오늘은 아름다운 가정 정원을 감상 왔습니다. 여기는 전주입니다. 울타리도 자연석으로 싸서 담쟁이 넝쿨이 올라갔습니다. 낮은 나무로 낮게 했습니다. 나무목으로. 그 위엔 라이락이 올라갔군요. 문도 열린 대문으로 낮게 하셨습니다. 나무 문으로. 집안에 들어서면서 맷돌로 현관에 들어가게 했습니다. 꽃밭으로도 맷돌을 놨어요. 아주 잔디를 이쁘고 아름답게 깎으셨습니다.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대지는 사백여 평, 집은 한 삼십여 평 되는데 빨간 벽돌로 짓고 아스팔트 싱글을 씌웠습니다. 지으신 지 한 십여 년 되시고 정원을 꾸미시는 지도 한 십여 년 됐다 그러시네요. 그리고 전에 농림학교에 근무, 교사로 근무하시면서 원예가 전공이시라 아주 전문적인 취향이 나고 있습니다. 들어가면서 한쪽에는 블루베리를 심어서 블루베리 아주 열매가 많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에도 항아리를 놓고 그 위에 어떤 작품을 놨습니다. 땅은 생긴 지형대로 정원을 꾸미셨습니다. 자연석을 놓고 거기에 철쭉과, 철쭉과 해양목을 끼워서 심으셨습니다. 목련이 있고요. 정원을 아주 아름답게 특색 있게 잘 꾸미셨습니다. 정원수가 정원수보다도 야생에서 산에서 자라는 나무가 많다고 합니다. 그 나무 종류가 한 백여 가지 되고요. 또 야생화가 한 백오십 가지 된다고 합니다. 지금 바깥 주인께서 또 특별한 거를 보여주셨는데, 여기 세 개가 작품입니다. 국화인데 하나는 석부작으로 하셨고 국화를 올렸습니다. 뿌리가 보이시죠? 또 하나는 목부작으로 했습니다. 또 하나는 분재로 했습니다. 여기 바깥 주인이 혼자만의 그 국화를 키우시는 비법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지금 한참을 기다려도 햇빛이 안 나기 때문에 촬영을 했는데 꽃들이 아직 햇빛이 나야 피는데 피질 못하고 있어요. 여기는 자연석 위에 어떤 분경식으로 해서 분재식으로 해서 놨는데 이끼와 아주 부처손과 나무가 어떤 조화를 이루면서 뭔가를 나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여기 어떤 조각 작품이 있는데 이건 유명하신 교수님 작품이라고 하십니다. 그 뜻은 여러분의 상상력에 맡기겠습니다. 지금 나무를 전지를 위에를 막았어요. 왜냐하면은 산에서 그 생나무 자라는 것을 많이 심으셨기 때문에 어떤 형태를 잡기가 곤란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자르셨어요. 여기는 자, 화단을 잔지를 써서 하고 맥문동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석조물이 있고요. 지금 현관으로 들어가는데 요 경사지에는 나무를 놨어요. 그리고 인조 대리석을 놨는데 한쪽에 들마루식으로 깔고 를 놨습니다. 여기 단풍나무가 큰 것이 있군요. 그리고 그 분경식으로 파라솔 밑에 어떤 작품을 놓으셨는데 기와에다가 얹으셨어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난입니다. 해서 분경식으로 해서 얹었습니다. 나무가 그늘이 지게 해서 앉아서 쉴 수 있게 해줬습니다. 밑에도 화분을 놔 아주 마음속을 미소를 짓게 해네요. 한쪽에는 장독대를 놨습니다. 장독대도 아주 빛이 나고 있어요. 햇빛이 지금 안 비쳐서 그런데 아주 주부님께서 아끼는, 아끼시는 장독대라 아주 빛이 나고 있습니다. 옆에는 자귀나무가 있습니다. 이게 부부 혼합수로 가정에 한 주씩 심어서 해가 떠야지 꽃이 핍니다. 그래서 꽃이 현재 안 피고 있어요. 해가 지면 꽃이 지고요. 저 뒤에는 칠엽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우물가입니다. 여기 지금 하나하나 바깥 주인께서 아주 세세하게 신경을 쓰셨습니다. 현관에 올라가는데도 데크를 깔아서 베란다를 만들었는데 여기 들마루도 놨습니다. 운동기구도 있고 여기 꽃들이 아주 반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깥 주인께서 취미가 다양해짐을 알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수석을 놓으셨습니다. 수석을 이렇게 놔서 아주 눈을 즐겁게 해주고 있군요. 수석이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또 한쪽에는 수국이 활짝 폈습니다. 여기서 한번 전체를 볼까요? 아주 꽃들의 향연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는 기와로 화단을 만들고 여기는 좀 특이합니다. 화단 소재가 여기 같은데 전지를 하셨습니다. 강전지를 해서 꽃바구니를 달아놓고 소품이 있습니다. 아주 유머와 재치가 넘치는 소품이에요.
여기도 어떤 조각 작품이 있습니다. 어떤 유명한 교수님이 하신 건데 그 뜻과 해석은 여러분의 상상력에 맡기겠습니다. 여기는 모과나무가 있고요. 여기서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는 토끼가 무리지어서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오리가 아주 엄마 따라서 가고 있군요. 지금 야생화 화단을 잔디엣지를 써서 구분을 하고 꽃들을 심어서 저후에도 야생화를 심었는데 일부는 현재 꽃이 지고 일부는 날씨 때문에 꽃이 현재 피질 않고 있어요. 저기는 자연석 위에 어떤 형상물을 놓으셨습니다. 작품 같아요. 거기에다 분재도 놨습니다. 아주 새들의 노랫소리가 또 나비가 춤을 추고 아주 지상낙원 같습니다. 여기는 황금단풍나무가 있고 황금편백이 있습니다. 여기도 화단을 꾸리고 소나무를 두 주 심었는데 그 밑에 꽃들이 활짝 폈습니다. 저쪽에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키워서 저 앞으로 내다가 심는다고 하시네요. 여기도 경사지를 자연석을 쌓고 여러 가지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목백일홍도 있고요. 여기는 화단을, 화단을 아름답게 가꾸셨어요. 이렇게 아주 동그랗게 네모지게 어떤 모양을 나타내시려고 하신 것 같습니다. 꽃들이 양귀비입니다. 꽃들이 활짝 폈어요. 여기는 감나무가 있군요. 울타리는 앞에는 남천으로 했습니다. 여기도 어떤 형상물을 갖다 놓으시고요. 여기는 박태기 나무가 있군요.
이렇게 해서 잔디와 화단 구분을 조경용 벽돌로 했습니다. 그리고 맥문동을 심으셨어요. 꽃들이 이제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꽃들의, 꽃들이 만발해서 또 새들이 노래를 하고 여기 닭들이 또 인사를 하니 정말 지상낙원입니다. 여기도 항아리 어떤 형상물을 갖다 놓으시고 거기에 또 다육식물을 심으셨습니다. 여기는 <clears throat> 분재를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긴 바이솔도 놓고 다육이도 놓고 여기는 연을 놓으셨습니다. 여기에 반송을 심으시고 그 주위에는 아주 꽃들을 수국도 심으시고 여러 가지 꽃들을 장미도 심고 여러 가지를 심으셨습니다. 농림학교에 근무하시다가 원예과에 원예 선생님으로 근무하시다가 퇴직하시고 십여 년 동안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신 행복한 가정이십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국화를 이용해서 국화 분재도 만드시고 또 여러 가지를 국화를 이용해서 하셨습니다. 아마 우리 바깥 주인만의 어떤 비법으로 하신 것 같아요. 오늘은 전주에 와서 아름다운 정원 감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